수박을 먹고 나서 그 씨앗을 이렇게 심었더니 두 달쯤 지났는데요. 지금 보시는 모습 그대로예요. 수박은 열리지 않고 있어요. 두 달이 지났는데도. 중앙에 있는 건 보이시는 건 금사철이고요. 나머지 잎들은 수박이에요. 혹시나 수박 열매가 열리지 않는다 그러면 내년에는 밭에다가 심어봐야겠어요. 수박이 열리길 기대하면서 <laughs> 심었는데 어쨌든 씨앗이 올라온 것만으로도 굉장히 놀랍긴 했어요. 수박이 열리든 안 열리든 두 달 넘게 물 주고 얘네들을 바라보면서 저를 행복하게 해준 녀석들이라 이 영상에 담아서 제가 기억하려고 촬영하고 있는 중이에요. 수박아 열려라.